Rev and Ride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로운 미래형 이동 라이프 스타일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모델은 이천이십육 기아 PV5 라이트 캠퍼밴입니다. 이 차량은 캠핑과 로드 트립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는 모델로 이동식 주거 생활과 도시 기반 주행을 동시에 만족시키기 위한 설계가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미래적인 전기 powertrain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 모델은 공간 활용 기능성, 기술적 완성도 그리고 실사용 편의성을 모두 고려하여 개발된 이천이십육 년형 신형 캠퍼밴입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직선과 간결한 곡선이 조화를 이루는 박스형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디자인은 단순히 감각적인 미래형 스타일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부 공간을 최대화하기 위한 설계 목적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전면부는 엘이디 매트릭스 라이트와 미니멀한 그릴 디자인이 적용되어 전기차의 정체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측면에는 넓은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승하차할 수 있으며 루프에는 solar 패널 옵션을 장착할 수 있어 캠핑 중 전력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는 대형 테일게이트 방식으로 설계되어 화물 적재나 캠핑 장비 사용 시 매우 편리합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이천이십육 기아 PV5 라이트 캠퍼밴의 가장 큰 장점이 확연히 드러납니다. 실내 공간 설계는 매우 효율적이며 모듈형 구조를 적용해 사용자의 목적에 따라 내부 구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회전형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운전석과 보조석 모두 실내 거주 공간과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중앙에는 테이블 모듈이 있으며 필요시 접어 소파나 침대로 변형할 수 있습니다. 침대는 성인 두 명이 충분히 수용되는 크기로 설계되어 있으며 적재함과 벙커 베드 형태 수납 공간까지 포함되어 휴가 여행 또는 장거리 생활에서도 불편함이 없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내 마감 소재는 친환경 섬유와 재활용 소재가 활용되어 내구성과 감각적인 분위기를 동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닥은 물과 흠집에 강한 코팅이 적용되어 캠핑 시 오염에도 강한 구조입니다. 주방 모듈은 소형 냉장고, 전기 버너, 싱크 수납 서랍이 포함되어 있어 캠핑 중 요리를 즐기기에 충분하며 일부 모델에는 전자레인지와 hot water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는 옵션도 있습니다. 성능 부분을 보면 이천이십육 기아 PV5 라이트 캠퍼밴은 전기 기반 플랫폼으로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옵션에 따라 삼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오백 킬로미터까지 선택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급속 충전 기능을 지원하며 약 삼십 분 충전으로 칠십 퍼센트까지 전력 회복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 중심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으며 적재량이 많을 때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안전 시스템도 최신 수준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 기반의 자율주행 보조 기능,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카메라 충돌 방지 보조, 야간 보행자 감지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오프로드 주행 보조 모드도 탑재되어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장합니다.
캠핑 기능 측면에서는 외부급 전력 공급 시스템, 수납형 어닝, 샤워 모듈, 외부 테이블 설치 레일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실내 공조 시스템은 사계절 사용을 고려하여 냉난방 효율이 매우 높게 설계되었습니다. 스마트 제어 시스템을 통해 조명, 냉장, 주방 온도, 충전 전력량 등 모든 기능은 태블릿 패널이나 스마트폰 앱으로 조작할 수 있어 사용 편의성이 매우 높습니다. 사용자 관점에서 본다면 장점은 분명합니다. 실내 모듈형 구조, 실용적 수납, 주행 안정성, 전기 powertrain 기반 유지비 절감, 높은 캠핑 편의 기능, 미래형 디자인 등 다양한 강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반면 단점으로는 모델 가격과 배터리 충전 인프라 의존성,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의 서비스 접근성 등이 있을 수 있으며 옵션을 추가하면 가격이 빠르게 상승한다는 점도 사용자들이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종합적으로 본다면 이천이십육 기아 PV5 라이트 캠퍼밴은 향후 캠핑카 시장에서 확실한 경쟁력을 가진 모델이며 특히 전기차 기반 캠핑 시스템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미래형 캠핑 라이프 스타일을 계획하고 있다면 이 모델은 충분히 고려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캠핑카, 미래 모빌리티 리뷰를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Rev and Ride와 함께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